아, 이게 옷이 없어갖고 오늘은 조니 거를 좀 입어야겠어. 이야, 조니가 이거 내 거 접어놓은 거 봐. 어? 역시 이거 직업병이야, 직업병. 어? 잘 접어. 오늘은 릴리 엄마랑 브런치 먹으러 가는 날. 지금 가는 이 길이 이제 그, 어? 그 남자 남자 혹은 여자 여자, 그 레즈비언과 게이들을 위한 그런 길이지. 예, 옥스퍼드 스트리트라고 어, 그런 곳이야. 이제 내가 호주에 처음 와서 영어 한마디도 못했을 때 저 왼쪽 저쪽 끝쪽에 이제 그 일식집이 있었는데 내가 이제 거기서 키친핸드를 했었지. 아침에는 한국인이 운영하는 카페 키친핸드, 저녁에는 호주인이 운영하는 일식집 키친핸드. 그냥 존나게 닦았어. 그냥 존나게 닦았어. 내가 예전에 영상 만든 적도 있지만 이제 여기서 이제 그 게이 페스티벌, 호주에서 가장 큰 축제지. 그걸 시작하면은 저기부터 시작해서 저기까지, 어? 이 메인 도로야, 메인 도로. 예전부터 여기를 지나갈 때마다 참 당황스러워. 어? 저 간판 보이지 저거? 어? Liquor here. 저거를 굳이 내가 해석하진 않을게. 굳이. 빨리 오셔. 이제 저기 우리 릴리 엄마 뒤로 보이는 콜롬비아 호텔이 이제 거의 여기에 이제 만남의 장소지, 만남의 장소. 릴리야, 에헤, 에헤, 우리 애기가요. 오빠 보니까 좋아요. 아, 릴리, 아, 행복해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어, 우리 릴리가 여기도 있어요. 어? 여기도 있어요, 릴리가요. 아, 내가 그래도 덕분에요. 브런치도 먹으러 한번 가보고 내가 진짜, 어? 호주 칠 년 살면서 진짜 우리 같이 밥 먹은 적 한 번도 없는 거 알죠? 호주에서? 어? 참, 나 만나긴 진짜 오래 만났는데 밥 먹은 적 한 번도 없어. 서로 일하느라고. <laughs> 우리 애기가요. 일로 오세요. 우리 애기가요. 일로 오세요. 우리 애기 일로 오세요. <laughs>
가자, 가자, 돌아. 깨끗해.
이제 우리 릴리 엄마 줄리, 이 호주의 브런치 장인. <laughs> 술 장인, 브런치 장인. 모르는 곳이 없어. <laughs> 자랑이다 저희 씨. <laughs> 아니 진짜 웃긴 거는 이게 지나다니면서 여기도 맛있는데 맛있는데 하는 곳마다 다 내가 면접 봤던 곳이다. <laughs> 다 내가 면접 봤던 곳이야.
왜 아니랄까봐.
아 진짜 어쩜 이러니 진짜 너무한다. 지금 요 앞에 한 세 네 군데 더 있는데 거기 내가 다 면접 본 곳이야.
그러면은 저쪽, 저 밑에도 다 면접 봤겠네.
바리스타로. 아 그럼 웬만하면 다 봤지. 아, 아니 요 앞쪽에 그거 있지 않나? 그거 뭐야?
뭐야?
빌즈.
맞아, 빌즈.
맞죠? 빌즈 여기지. 아 맞네 맞네.
여기 있고, 원래 본점이 우리 집 앞에.
본점이 아 여기 있는 게 아니가? 아 빌즈.
이거 아마 이게 본점일 거야.
이게 이제 롯데월드 타워 일 층에도 있거든. 아니 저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때문에 유명해진 거야?
그 오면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카페라 그래서 브런치 카페로 유명.
어, 어쩐지.
스크램블이 뭐 유명하다는데 뭐 계란이 뭐 거기서
어, 난 왜 유명한가 있어 저기가. 거기서 계란이 거기서 거기지.
<laughs> 계란이 거기서
무슨 뭐 특별한 계란 쓰는 것도 아니고 저. 우리 애기는 어떤 계란 좋아해요?
우리 애기는 저거 그거 뭐야 바, 완전히 완숙해서 그 노른자 주는 거 좋아해.
응? 아우, 우리 애기 완숙 좋아하는구나. 자, 여기가 이제 호주에서 가장 유명한 아이스크림 메지나. 메지나. 어, 문 닫았네? 야, 여기도 맛있나봐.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여기가 그 뉴, 어, 뉴타운에 있는 그거.
아, 쿠켈리.
여기 개- 여기 개커피 판다니까.
아, 어, 여기 뉴타운 내가 또 면접 갔었거든.
여기서
여기 쓰레기야. 여기서 일하면 안 돼.
<laughs> 진짜 여기서 릴리 개커피 사줘야 돼?
절대 일하면 안 돼, 여기서. 진짜 먹는 사람은 좋지. 어, 일하는 사람들은 여기 진짜 아우 진짜.
사람 많다.
이거 봐, 내릴 줄 알았어. 역시 내가 면접 본 곳이었어. 역시 역시 내가 면접 본 곳에서 먹는 거였어.
여기도? 아 진짜?
아, 진짜 칠 년 짬이. 어? 우리 릴리야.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커피 한 잔 사주기로 했어. 커피 한 잔. 이게 처음 보는 사람들은 아마 미쳤다고 할 수도 있는데, 이 호주는 이제 개가 워낙 많아갖고 이 퍼푸치노라는 걸 팔아. 강아지들 위한. 그냥 우유로만 만든 거지, 우유로만. 야, 커피 삼 불에 간식 삼 불에 총 육 불이네. 어? 우리 릴리 하나한테만 육 불 나가네요. 이런 비즈니스가 없어요, 릴리야. <laughs> 이런 비즈니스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 오천 원쯤 나가네, 오천 원쯤. 우리 릴리한테 커피 사주고 과자 사주고 오천 원. 어? 아직 먹지도 않았는데. 내가 이 커피숍을 왜 싫어하냐면은 이제 여기가 그 뉴타운이라고, 거기 뉴타운 역에 나오자마자 하나 있어. 여기가 분점이야. 이제 그 뉴타운에 있는 게 본점이고 이게 분점인데, 내가 거길 왜 싫어했냐면은 이 조건이 너무 안 좋아. 일단 호주는 주급인데 거기는 이 주치를 묶거나. 그래서 내가 첫 주급을 삼 주 뒤에나 받을 수 있어. 이게 말이 돼 이게? 어? 그리고 뭐야, 시급도 얼마였더라? 보통 내가 이십오 불 받았는데 거기는 막 이십일 불인가 이십이 불 준다 그랬고, 어? 그리고 밥 같은 것도 오십 퍼센트 내고 사 먹어야 돼. 음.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내 돈에서 오십 퍼센트를 떼가 밥 먹으려면은. 그러니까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좋은 곳은 있어. 딱 갔을 때 별로다. 무조건 딴 데 가야 돼. 좋은 곳은 다. 어? 저런 일하면은 내 손해야, 내 손해. 굳이 그럴 필요 없거든. 아이고, 아이고 비싼 거 나왔네. 어? 우리 릴리 비싼 거 나왔어요. 릴리야, 저거 비싼 거예요. 어? 어, 진짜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얼마나 욕을 할까. <laughs> 어? 릴리야, 그게 얼마인지 아니? 아, 생각해보면 웃기네. 사람이 먹는 커피도 삼 불 오십이고 개커피 삼 불이고, 이거 어디서 싼 게 아니야.
개커피는 삼 불. 그러니까 어, 싼 게 아니야.
왜 이렇게 비싸 이거? 어? 근데 이렇게 수요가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파는 거 아니야.
그럼 이거 봐, 이거 계속 기다리고 있잖아, 저기.
어? 이 누구 때문에? <laughs> 어? 아주 그냥, 어? 우리 애기 쿠키는 내가 산 거, 그거.
이거 공짜래. 여기서 원래 돈 주고 삼 불에 파는 것도 따로 있거든.
어.
이게 큰 거. 근데 이 앞에 있는 얘는 공짜로 가져가래.
어.
공짜로 줬어.
그래서 이거 샀구나. 그냥. 아, 이거, 이거 받아왔구나. 그래서.
이건 또 공짜네?
쿠키는 이렇게 팔아. 삼, 하나에 삼 불이야.
쿠키를 삼 불에? 야, 그 두, 그러니까 그 두 개 하면 벌써 육 불이라니까 진짜 미쳤다.
메뉴판에 있어.
이, 이러니까 내가 또 얘기할게. 개가 오래 살 수밖에 없어. 어? 이 나라처럼 개 사랑하는 나라가 어딨어?
음.
어? 어, 우리 애 잘 먹네.
이게 무슨 goat milk랑 뭐 베이컨이랑 liver랑 뭐 이것저것.
그러니까 goat milk랑 뭐 베이컨이랑 간이랑 뭐 다 넣는구나.
아이고 잘 먹네.
어, 우리 애기 잘 먹네. 그렇게 맛있어요. 이거, 이거 줄까요? 이거 줄까요?
이거 이거.
진짜 장사는 잘한다 애기가. 응, 진짜 직원들한테는 별론데. 아, 모르지 또 바뀌었을지도. 그동안. 그게 벌써 이 년 전이었으니까.
안녕하세요.
너는 저이 씨 왔으면 왔다고 얘기를 해야지. 저 뒤에서 가만히 서 있어 변태같이 저 씨. 어? 현철아 그거 줘봐. 선글라스 줘봐. 응? 아우 눈부셔갖고 이거 뭔... 여긴 뭐가 맛있어? 어?
기다려보세요. 시키는 대로 먹어야 돼.
아, 원하는 거 고를 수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내가 시켜주는 대로 먹어.
<laughs> 아이고 우리 애기 친구 생겼다.
그때 뭐가 더 맛있어?
우리 애기 친구 생겼다.
저요, 저
응?
네? 전복을 좋아해? 랍스터를 좋아해?
랍스터 맞지? 그래 이왕 먹을 거면은.
이왕이 먹으면 랍스터?
어, 전복 싫어해. 그리고 얘는 저기, 어, 얘는 그냥 저기 커리나 하나 시켜줘.
전복 싫어해?
커리나.
전복 맛있어? <laughs>
<laughs> 어, 릴리 화냈어요.
릴리 방금 봤어? 릴리 화냈어. 자기, 자기, 아니, 자기 카푸치노에 얘가.
질투난 것 같아. 질투난 것 같아. 무슨 물을 이렇게 줘?
어, 언니!
뭐야, 뭐 모르는 사람이 없어. 응? 참, 나 모르는 사람 없어. 모르는 사람 없어. 다 만나는구나 여기서 그냥. 어? 얘가 그 만남의 장이구나. 어? 야, 인도는 그런 데가 어디냐? <laughs> 아니 물어보는 거야. <laughs> 야, 아, 그냥 와.
일단 형 와요.
오늘 얘기해. 야, 너 무섭다. 알고 보니까 나도 아는 분이야. 의사 선생님이야, 의사 선생님. 이쯤에서 날씨 감상. 호주 날씨 감상. 이거 뭐 한 폭의 그림이지 뭐. 응? 야, 여기가 가격이 장난 아니네. 이게 삼십 불이지?
응.
삼십 불, 삼십 불.
삼십 불 값어치.
이야, 거의 삼만 원, 삼만 원, 이만 사천 원 하네.
근데 거기에 추가가 있어요.
나 뭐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어디 가서. 나한테 고를 시간을 안 줬어. 자기 안 믿으래. 음, 또 공짜라고 안 먹는가 봐, 저거 기집애 저거. 어? 오, 진짜. 어, 어, 먹네, 먹네, 먹네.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주말에 이렇게 여유로운 거였구나. 몰랐네.
일하느라 몰랐지.
그래도 호주에서는 주 칠 일. 여유로움 따위 필요하지 않아. No money, no honey. 아, 인기도 많아, 진짜 인기도. 응? 호주에서는 개를 키울까봐. 어? 인도에서 개 키우냐?
어, 길거리 많아요.
아, 그렇게 많아? 아, 거기 소가 많지. 에이, 헤이. 아유, 물릴 뻔했어요. 그냥 이 시간에 여기 앉아있으면 다 만나는구만, 그러니까. 어?
만남의
아유, 우리 릴리도 시민권이 있는데. <laughs> 그래서 이렇게 외로워 보여요, 우리 애기가요. 어?
시티즌이라.
<laughs> 야, 여기 이렇게 인스타 감성이 있다니까? 어? 이래서 여자들이 많구나, 여기. 응? 어, 인스타충. <laughs> 찍어야지. 그치? 아.
이또 방콕에서 하던 거 또 하네.
절대 못 마시니까.
그럼.
아, 그럼. 아우, 세팅 기가 막히게 하니까.
마시는 순간 그냥.
아, 내일 모레 마흔. <laughs> 내일 모레 마흔.
아, 내일 모레도 아니야. 이제 일 년 남았어.
한예슬이랑 동갑이더만 보니까.
아, 그래? 아, 그래.
맞잖아요?
예슬이가 팔인가? 어, 친구인 척.
어, 어, 친구인가 봐?
<laughs>
<laughs>
하지 마. 이거 찍지 마.
어, 뭐야, 왜 이렇게 커, 이거?
어, 어, 아니, 나 지금, 나 내
뭐요? 새똥 맞았어. 아, 어, 더러워, 진짜. 어.
진짜 진심으로.
그럼 운 좋았어?
에?
로또 사, 빨리.
운 좋았어?
개판이었죠 그날.
로또 사.
개판이었어?
<laughs>
아, 나 그럼 뭐야, 이거 어떡해. 내 새...
이거 인스타충이 잘해. 난 못해.
그렇지. 아니야. 괜찮아. 우리, 우리도 할 수 있어. 인스타충. 딱 계란 터지는 거 잘 찍어봐, 한번. 인스타충. 아, 야, 잘하네. 어, 야, 좀 배웠다. 어, 어, 둘이 브런치 먹때만 좀 배웠어.
어,
어?
손을 안 먹는 게 어디야?
<laughs> 손으로 안 먹는 게 어디냐? <laughs> 어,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형 물 다 마셨어?
Good. Thank you. 자, 우리 빨리 인스타충 빨리 사진 찍어, 빨리. 빨리 찍어요, 사진. 인스타충. 그래야 먹지.
이거 터뜨렸어, 벌써?
왜, 그, 이제 터트려야 맛이지, 저게. 인스타충인데, 우리도. 응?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잠깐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삼십 불, 삼십 불, 삼십 불이네? 저 음료는 얼마예요?
음료 팔 불인가?
팔 불?
팔 점 오 불인가?
야, 그러니까 인당 거의 진짜 한 사만 원이네. <laughs> 미쳤네. <laughs> 야.
아,
어머니, 근데 이거, 아, 진짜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다.
뭐가? 음료수?
음료수.
이게 근데,
어우, 너무 맛있어. 우리 애기 먹었잖아요, 이미야. 우리 애기가요. 우리 애기 먹었잖아요. 나도 먹방 찍어서 돈 좀 벌자, 진짜. 아, 어, 조회수 잘 나오는 먹방.
그래.
응? 아, 소스가 이거 제대로인데?
장난 아니라니까?
이거 봐. 내가, 내가 못 썰겠어. 썰어본 적이 없어갖고. 이런 걸 썰어본 적이 없어갖고 못 썰겠어. 맛있네. 일단 소스 합격이야. 어?
아니, 랍스타도 꼼꼼해.
음.
알라이?
알라이.
우리 거는 조금 상큼하고, 전복은 되게 고소해. 전복을 안 좋아한다고?
아니야.
이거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야, 이게 브런치지. 이게 브런치야. 응? 세상에, 세상에. 진짜 이런 거 처음 먹어본다. 와.
진짜 여기는 내가 인정한다, 여기 진짜. 응? 야, 진짜 여긴 일하는 사람으로서는 최악인데 먹으러 오는 사람으로서는 최고네. 응? 진짜 맛있네.
왜냐면 이 두 개가 소스가 완전 달라가지고.
야, 진짜 대박이다 여기. 이래서 브런치 먹는구나.
엄마!
아, 인스타 감성. 아, 장님한테 똥 싼 새는 얼마나 기분 좋았을까? 야 먹어라! 이러고. <laughs> 어? 얼마나 기분 좋았을까? 야 먹어라!
아주 그냥 똥을 갖다가 그냥.
이러고 싼 거 아니야? 어? 아, 내가 옛날에 그런 말 한 적 있는데 새가 되고 싶다고. 지나가는 사람한테 똥 싸게. 걔가 걔는 사람이었나 보다. 새가 되고 싶다. 새가 돼서 사람들 머리에 똥 싸게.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약간 반쯤 넘어가니까 약간 물리네. 약간 물려.
근데 양도 은근 많지 않아?
음, 느끼해서. 아우, 잘 먹는다. 어? 근데 여긴 여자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응? 내가 이렇게 새콤한 거 좋아하거든. 이게 딱이야, 딱.
임신했어?
아, 아, 무슨 드립이야, 여기? 어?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릴리야, 그러면 안 돼. 어? 그러면 안 돼, 우리 릴리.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 귀여워. 호주에서의 첫 번째 내 돈 주고 사 먹은 브런치. 성공적이야. 릴리 일로 오세요. 릴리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여기 아까 그거 같은데? 비틀즈 그거 사진 찍는 거?
<laughs> 그 로드.
릴리야, 우리 커피 마시러 가요. 릴리야. 이쁘고 깔끔해 죽겠어, 우리 애기 아주 그냥. 오줌을 싸도 이런 길가에 안 싸고 꼭 저런 나무 밑에다가 이렇게 이쁘게 아주 그냥, 어? 우리 애기. 아, 깔끔해요, 우리 애기가요. 응? 또 쌀 거예요? 여기도 한 번씩 싹 다 면접 본 것. 아, 아무튼 오늘도 날씨 좋다. 아유, 릴리도 기분 좋아해요. 우리 내일 봐요, 릴리야. 안녕. 릴리, 빠이빠이.